아이, 부끄러워라. 여러분들은 다 추억 속의 남자와 추억 속의 여자가 있으신가요? 네. 부럽습니다. 참, 모태솔로라고요? 참, 비스무리합니다. 하여튼 참 이 노래만 부르면 이렇게 제가 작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공연 리스트를 사실 다 짜고 나서 이 노래를 오랜만에 좀 연습을 해본 것 같은데요. 육 년 전의 생각이 좀 많이 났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, 내가 어떻게 이때 이렇게 노래를 했지? 진짜 미쳤구나. 왜냐면 요즘 제가 노래하는 이 전문 용어를 뭐라고 해야 되죠? 이거? 이 노래하는 방법, 방식? 하여튼 요게 그때랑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조금 더 어쨌든 부드럽게 노래를 하려고 하고 듣는 분들이 과하지 않게 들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제가 조금 많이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서 바꾼 뭔가 그런 건데 그때의 노래를 다시 찾아서 들어보니까 진짜 겁 없었더라고요. 막 그냥 삑사리가 나든 말든 뭐 막 그냥 밀어붙였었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겁이 생기나 봐요. 죄송합니다.
진짜 잘 없는 것 같아요.
그때는 그래도 나이가 깡패라고 이렇게 몰랐었는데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보다 선배님들이시죠? 곧 따라갑니다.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. 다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아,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콘서트라는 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어, 난 어떤 가수가 돼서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조차 못할 정도로 너무 어두웠던 그런 미래를 살고 있었었는데 막 진짜 햇빛도 안 드는 반지하에 살면서 그렇게 뭐 이렇게 불쌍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 하여튼 지금 이 공연을 하기 위한 뭔가 큰 발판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때 그런 시절이 없었다면 이 소중함을 몰랐을 것 같고요. 아, 이십 대 초반에 고생을 했던 게 지금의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울지 말라고요? 저 안 울어요.
아까 울었잖아요.
저 눈물이 없는 사람입니다.
울던데, 울던데.
분위기가 왜 이래요? <laughs> 하여튼 그때, 그때도 제가 사실 팬카페가 있긴 있었지만 어, 그때부터 응원해주신 분들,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안 계셨다면 이 공연은 할 수 없었습니다. 아, 결국에 제 원동력은 대한민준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고, 그리고 오늘 대한민준이 아닌 신분으로 오셨다가 곧 대한민준 되실 여러분들, 오늘 공연 보고 나시면 아마 제 생각이 아른아른 날 겁니다.
맞아요. 저요.
이게 제 주특기거든요. 오늘 혹시 제 공연 처음 보시는 분 계신가요?
저요.
네.
여기도 있어요.
왜 처음 보시는 거예요? 챕터 쓰리인데 뭐 하셨습니까? 오늘이라도 오신 거 정말, 어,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안 하던 걸 할 거거든요. 아, 그동안 뭐 춤도 춰봤고, 뭐 락도 해봤고, 뭐 옛날 아이돌 춤도 춰봤고, 최근에 뭐 둥지도 췄고, 뭐 다 했어요. 그래서 안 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생각보다 그 <laughs> 아, 발차기 발차기는 다시는 안 할 겁니다. 아, 다른 외국어로 노래를 부를 때 제가 받는 그 이상한 감정이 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팝송을 좀 준비했는데
창피해 죽겠네.
요즘 같은 겨울과 좀 잘 어울리는 노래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저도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너무 즐겨 듣는 곡이라서 여러분들도 아마 다 아시는 곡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부른다고 돈 안 받습니다. 그러니까 목청 다 쓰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
네.
네, 그러면 팝송 들려드릴게요.
팝송.